때문에요. 너 약을 끊어라. 약 이만큼 안 먹으면 못 살아요. 쑤셔서. 그래서 내가 당신 하나님 약 끊으래. 아무 내 말을 안 듣는데 그 말씀을 믿더라고. 받아들여. 그때부터 약 버리버리고 뭐 하냐? 아침 저녁으로 하루 3번씩 예배드리고 아침 저녁으로 문지르 댕겨. 막 있는 독을 다 뽑아내. 얼마나 문지르든지 내복이 1년 다 떨어져 버려요. 빵꾸날 때만 문지르, 그렇게 문지르 20년을 문지르 댕겼더니 이제 어느 그 병은 다 빠져나갔어.
아멘.
빠져나가고 지금은 굉장히 아주 좋아요, 정말. 자, 우리 집사람은 자, 나이 60에도 머리도 하나도 안 희고 단지 이제 눈만 안 볼 뿐이에요. 그 병은 얼마 지독하냐면 생 이빨이 다 빠져버려요. 생 이빨이 다 빠지고 지금 틀니 끼고 있는데 그만큼 눈 빠지고 이빨 빠지고 자궁이 막 흘러 빠지고 그런 지독한 병을 붙여놓고 저는 이렇게 훈련시켜 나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훈련시키면서 이제 신학교를 다 만났으니까 그분을 신학교를 4년을 졸업을 시키는데 그 사당동 그 깊은 그 강의장을 전부 다, 자, 학교 올 때마다 업고 갔다가 업고 내려갔다가 이래서 4년을 졸업을 시킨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성격이 아주 옆에도 못 가요. 금방 밥만 먹이고 나면 또 피해버려요. 그런 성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집에서 한 방은 한 집에도 못 살아요. 그런 자 엄청난 그 고난을 치르고서 이제 세상에 내가 지금 이 처음 나라 처음 땅을 무지를 벗게 되는데 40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고 어느 정도 벗겨졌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여러분 앞에 이제 세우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 간증 강사는 생각도 못 해봤어요. 왜? 자, 이 간증을 많이 하면은 내 자랑이 되기 때문에 한 번도 간증 세운 적이 없습니다. 제가 13년 연구를 해도 내 간증이 나간 적이 없어요. 오직 이 말씀 풀어내는 데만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니까. 자, 그래서 자, 오늘 계시록 21장 다시 봅니다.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자, 그야말로 새하늘과 새 땅은 내 속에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할 상태예요. 자, 그 중에서 이 말씀이라는 매개체를 가지고 반드시 영적인 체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4장에서 사단에게 이 시험을 하는데 예수님도 영적 체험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영적 체험 30년 동안 갈릴리에서 조용히 말씀만 하고 사신 분이지 체험이 없어.
그래서 이 마태복음 4장에서 체험을 다 치르고 나서 그분도 이 성경이 열리는 거예요. 성경은 그냥 열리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이 영적인 이 훈련, 연단, 체험. 자, 그러면서 이 하나님 맷돌 속에 들어가면요, 하나도 남지 않아요. 나의 이 처음하다 처음당이 뭐냐? 나의 생각. 이 나의 생각. 그 생각은 뭐냐? 바로 계시록 18장에 가면은, 응? 자, 바빌론이라는 그 땅에 귀신에 쳐서요. 그 귀신에 쳐서 했으니까 귀신 쳐서요. 귀신 덩어리, 더러운 재앙의 덩어리, 저주의 덩어리. 자, 그래서 자, 제가 지금, 자, 제가 제 유튜브 들어가시면 이 창세기 1장을 한 단어도 빠지지 않고 다 풀어놨어요. 그거는 이제 성도분들하고 같이 풀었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히 풀었어요. 창세기 1장을 단어 하나 빠지지 않고 2년 동안 다 풀었어요. 그래서 찍어 올려놓고 하나님 이제 그분들도 하나님이 자주 뛰어보더라고요. 뛰어버리길래 야, 나이 좀 편하게 좀 살아야겠다. 이제 나이 70도 넘고 좀 쉬어야겠다 했는데 전혀 하나님은 다른 거예요. 이제 생각지도 못한 이 전도라는 이 전도 지금 이제 우리 박영수 목사님 만나보고 내가 35년 전에 그 하던 전도법이 조금 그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전도법이 제가 35년 전에 여기도 전도실에서 다 하던 방법이에요. 자, 그 대신 이제 우리 사모 만나고부터는 전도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딱 만나는 순간부터 영적인 전쟁이 들어가고 훈련 들어가고, 저를 얼마나 훈련시키냐면요. 저는요, 자, 보통 3시간씩 성경을 놓고서 읽으면서 설교하는 거예요. 또 여의도 순복음에 복음지 가져와서 그거 놓고 주일날 복음 놓고 하루 3시간씩 훈련을 시키고, 그래서 나는 뭔가 좀 특별하게 쓸 줄 알았어. 그런데 여태까지 성도 한 명도 안 붙여주고 오직 전도사님 몇 분 앉혀놓고 이 히브리어를 자 가르친 것이 아니고 저를 준비시키더라고요. 자, 엄청난 준비 과정을 통해서 이 히브리어 성경을 풀어낼 수 있도록. 자, 그래서 자, 그 교재 내려오시면은 자, 한이라는 단어가 사마이.
들어보세요. 하늘은 나라 사마이면 사마임. 사마임 하늘. 그래서 이 영적인 나라의 하늘은 바로 우리 이 새하늘과 새 땅의 하늘이고, 또 밖에 있는 성경도 또 하늘이라. 하늘, 하늘, 하늘. 자, 과연 천국이라는 것은 이 천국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서 들어가야지. 살아서 들어가지 못한 자가 죽어서 들어갑니까? 그만큼 밖에 있는 이 성경이라는 천국을, 히브리어는 천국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요 사마임. 마태복음 3장 4장 들어가도 이 사마임이라는 하늘이라는 단어를 놓고 천국으로 번역이 되어졌다. 그래서 자, 이사야 55장 10절에 들어가면은 잘 들으세요. 자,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돼. 그 하늘은 바로 자신이 말씀을 받아서 자신 안에 있는 이 하늘의 미랄이 영혼 깊이 떨어져 썩고 문드러져서 반드시 열매를 올려요. 열매. 그 열매는 뭐냐? 열매는 바로 각처 안에서 열리는 거예요. 각자 안에서. 그래서 제가 창세기 1장을 풀어나갈 때는, 자, 창세기 1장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다섯째 날, 여섯, 일곱째 날까지 있어요. 자, 이 두꺼운 이 말씀을 요약하면 되는 창세기 1장부터 이미 요약하도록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첫째 날 무엇이 만들어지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이것을 제가 다 풀어내게끔, 자, 이제 하나님이 저에게 자, 정리를 시켜놨기 때문에. 그래서 요 사마임, 히브리어는 알면 알수록 아주 재미있어요. 단순하고. 히브리어 기본 숫자는 23자인데 그 23자만 잘 이해를 하시면 이 성경 그냥 열리게 돼 있어요. 자, 문제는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누구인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저 하늘, 자꾸 저 하늘을 해. 저 하늘. 저 하늘을, 자, 언제 창조됐는지 몰라. 그러나 6,000년 전에 창조된 하늘은, 어디냐, 바로. 지금부터 산상수훈에 앉아있는 그 12 제자수들의 하늘이거든요. 주님께서 와서 그들 속에다가 재창조를 하시는 거예요. 천지창조는 우리 의식 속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좀 깊이 들어간대. 하늘의 의미는 뭐냐? 자, 이 산상수훈 엎드린 그 하늘들이 하늘의 그 높은 권위를 배우고 익혀서 염하는 것이 바로 하늘들이다.
하늘별. 그 하늘만 오늘 바로 이해하시면 우리는 엄청난 하나님의 그 자비심과 기뻐하심과 하나님의 그 계획이 모든 사람은 똑같은 삶이 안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한 달란트, 두 달란트, 세 달란트 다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받은 달란트만 깨달으시면 다 성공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전도의 달란트, 어떤 분들은 말씀이라는 또 어떤 분들은 은사의 또 각자 은사가 주어지기 때문에 그 은사를 잘 활용하시면은 바로 우리는 자, 새하늘과 새 땅을 찾아가는 데는 아무런 자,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자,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근데 자, 계시록 자, 20장 끝에 가면은 자, 바다에서도 죽은 자를 내어주고 사망과 음부도 죽은 자를 내어주고 이건 좀 말씀 좀 깊이 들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너무 깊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사망이라는 단어는 요 쌍수, 히브리어 단어는 문법인데 문법. 자, 단수, 복수, 쌍수. 요 사망이라는 단어만 요 쌍수로 붙여, 쌍수. 그래서 두 개의 이름이 있다. 자, 밖에 있는 성경도 하늘이고 또 내 속에 있는 새하늘도 하늘이고, 그래서 이 쌍수로 하늘이 기록이 자, 되었습니다. 그럼 과연 자, 모세님은 광야에서 하늘에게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시더니, 자, 모세님의 예언이 자, 그 광야에 있는 그들 보고 하늘을 했을까? 아니에요. 모든 구약의 말씀들은 바로 지금 여섯째 날 자, 일어날 그 12명의 제자들 보고 참 말씀이 예언되어 있는 거예요. 모든 이 모세님의 설교도 오늘날 우리에게 지금 하시는 말씀이에요. 가교가 아니에요. 현재 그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여 여호와의 교훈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만큼 말씀을 들을 때는 바로 자, 어떤 분이 말씀을 전하든 바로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너가 아니에요. 아예 아니에요. 아무리 두 부부가 좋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각자 오기 때문에. 그래서 자, 하늘이여 귀를 기울여 내가 땅에 입을 말하리라. 자, 신명기 30, 40절에도 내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라. 나의 영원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지금부터 3500년 광야에 외치는 그 모세님의 그 예언의 말씀이 오늘날 그대로 우리 가슴에 바로 들어와야 돼. 들어야만이 말씀이 살아서 뼈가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우리 영혼몸이 다 살아나야 돼요.
자, 시편 19편에 들어가면은, 자, 나는 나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 지식을 찬양해. 들리는 언어가 없어도 온 땅에 통하더라. 자, 하나님 말씀이 한 단어가 들어가면 여러분, 우리 인간은 백조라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어요. 백조 세포들이 전부 다 살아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자, 그리고 자, 마태복음 3장 자 들어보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이기 때문에. 자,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자, 세례는 반드시 선지자에게 받습니다. 요 말씀 잘 이해하지 못하면요, 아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왜 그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나? 그게 아니에요. 자, 구약시대는 전부 다 절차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제사장에도 말씀 안 하셔요. 반드시 선지자에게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린 사무엘에게만 말씀하시고 늙은 엘리 제사장에는 말씀이 안 들려옵니다. 그만큼 말씀은 바로 우리 속에서 들려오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하늘이 열리고, 무슨 하늘? 저 하늘 열려 있어요. 그럼 그 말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속에서 이 하늘이, 예수님 안에서 이 성경이 쫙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이 하늘이 하늘. 자, 그럼 오늘 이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열어야 할 그 하늘은 아무리 죽었다 살아난 간죽보다도 말씀 한마디 깨달은 게 그렇게 귀중하다. 아, 중요하다. 중요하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기도 말씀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제 이 마태복음 3장은 자, 예수님 하늘이 참 그 하늘 속에서 이제 성령 음성이 나오는 거예요. 성령 음성이. 자, 다시 출애굽 3장으로 갑니다. 자, 목사님이 날마다 보고 있던 그 시내산에서 어느 날 보니까 틀려. 아니, 날마다 보는 시내산이 어느 날 보니까는 야, 떨기나무가 섰고 불이 막 붙어 있어. 확 홀타 있어. 그런데 보니까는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섰는 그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이 땅에서 신을 벗으라. 자, 지금 예수님 속에서요, 지금 이 하늘 속에서 성령이 지금 이제 이 신을 벗어내야 돼. 신이 뭐냐? 하나님의 신이야. 하나님의 영이야. 신고 다니는 이 샌들 이게 아닙니다. 모세 속에서도 신을 벗어내야 되고, 자, 이사야 1장이고 이사야 허리에서도 신이 흘러나가야 돼. 이게 바로 성령의 감동이거든요.
자, 그래서 마태복음 또 3장 10절로 하늘에서 소리 있어 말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사랑하는 자니라. 하나님의 음성은 반드시 절차를 받고, 자, 여러분들이 목사님을 통해서 세례받고, 세례 뭐냐? 물속에 들었다는 세례 아니에요. 이 말씀으로, 물이 뭐냐? 바로 말씀이 말씀. 말씀으로 씻어내야 돼.
네.
닦아내야 돼. 지도 더러운 잿덩어리, 저주덩어리, 정말 세상에 미련해서 미련한 덩어리는 아무 안 주워가요. 세상에 쓸모없는 미련한 덩어리들을 하나님은 주워다가 이렇게 갈아서 씻어서 깨끗이 닦아서 아주 놀랍게 변화시킵니다. 오늘 이 천하의 이 쓸모없는 이 미련 택해서 이 정도로 하나님이 이제 세워주신 거예요. 그럼 아직 자, 내 생각은 나는 여기서 끝났다 그러는데 이제 지금부터 한번 시작인가 봐요. 여러분 앞에 세워놓고 보니까는 자, 그렇다고 기대하면 안 됩니다. 기대도 할 것도 없고, 어쩌? 오늘 주신 것 팔아서 오늘 일하면 되고, 또 내일 주면 또 일하면 되고, 내가 일 안 주면 놀고, 노는 그냥 뭐냐, 놀 때 말씀을 준비하라고, 연구하라고. 철저히 지금 잘 있는데, 제가 오래오래 지금 일산이라는 그 세계 복음선교회 그거 가서 딱 서는데 하나님이 1년 내 생각을 다 줘요. 다 주길래, 야, 잘못 걸렸다. 좀 쉬려고 그랬더니 1년 메시를 다 풀어주면 어떡합니까? 자, 그걸 보니까 거기서만 풀어내는 게 또 여러분하고 나하고 또 풀어내야 돼. 이 만남은, 한번 만나면 하나님은 절대로 그 귀한 만남이 흐트러지지 않기 때문에. 자, 문제는 우리 머릿속에 있는 하나의 밀알이 내 이 어부고 땅에 떨어져서 썩고 물들어 깨어지고 부서져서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돼. 자, 열매 맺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자, 계시록 20장 제일 끝을 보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다 불못에 들어가리라. 이 무슨 말씀입니까? 봐요. 자, 신약 성경으로 사도 바울까지 성경이나 생명책 다 들어갔어요, 이름이. 그런데 오늘날 교회 시대는 우리들은 들어간 이름이 없어. 아주 심각한 문제돼요. 그 성경을 너무 자세히 보면 아주 머리가 아파요. 그걸 내가 계속 질문하는데, 아니 생명책은 이미 완료되고 끝이 났는데 우리들은 어디로 갑니까? 질문 안 할 거예요? 질문해야지. 자, 그걸 제가 깨달았어요. 자, 제자들까지는 이 밖에 보이는 생명책에 들어갔지만 우리의 이름들은 각자 자신 안에 살려 올려야 돼.
이 성경 전체를 살려서 다 채워야 돼. 땅이, 자, 창세기 1장 2절에 땅이 공허하고 캄캄한 그 땅에, 텅 빈 땅에 이제 채워넣어야 돼요. 뭘 채워넣냐? 채워넣은 건 전부 다 기본 기초 자료들은 전부 다 우리 속에 다 있어. 흙, 먼지, 티끌이라는 죽은 영혼들을 전부 다 살려서 채워야 돼. 채우는 방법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예, 채워나가지요. 그 과정이 바로 해산의 고통이에요. 자, 40년이나 세월을 하나님 저를 채워나서 이렇게 갈아붙이면서 채워나가는 과정이, 자, 얼마나 피눈물 많이 흘렸겠습니까? 도망을 가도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고, 올 수도 없고. 자, 이 간증이 또 나가는데요. 그런데 지금 우리 집사람을 다 만나서 몇 년 뒤에, 자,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집에 딱 왔는데, 자, 군대 간 우리 작은 아들이, 자, 작은 아들 군대 가서 이 사고가 났다고 보고 갔습니다. 와, 태백에서 근무인데 주일날, 그 아들 주일날 11시 예배 드리고 나가서 이 경계 근무로 나갔는데 그냥 뒤에서 밀어버린 거예요. 자, 그 엄청난 그 사건이 내 앞에 닥치는 거예요. 야, 도대체 뭔 일이야, 이게. 자, 그래서 그 아들을 자, 보내면서 그 아들을 자, 이제 뒤치다가 올라가는데, 자, 지금 여기서부터 우리 큰 아들하고 올라가는데, 자, 저 태백산까지 가는데 주님이 우리 아들을 다 안고 있더라고. 그래서 저 아들을 제물로 데려가셨구나. 그 아들 데려가고서 그 아들을 통해서 나오는 게 조금 나와요. 유공자. 20년 전은 몇 푼 안 나왔어. 20년은 40만 원밖에 안 나왔어. 자, 그걸 가지고 지금 이제 우리 이 눈 감은 여자하고 나오고 먹고 살면서 다른 거는 일치 안 줍니다. 딱 그것만 가지고 둘이 생활하도록 이렇게 아주 다 막아놓고, 지금도 자, 여태까지도 나에게 조금 도움이 된 만하면 다 치워버려요. 오직 그거 가지고 먹으면서 너는 요 히브리어 말씀만 연구하라. 자, 그 명령을 잘 깨달았기 때문에 나는 다 연구가 되고 이해됐는데 하나님 내가 멀면은 어떡하냐고. 그래도 또 여기까지 인도하실 겁니다. 자, 내일 일은 너희가 알 수 없으니 내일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자, 마태복음 23장 22절에 적용되었습니다. 하늘을 맹세하는 자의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맹세하라. 자, 하늘 보좌가 어디냐? 자, 자꾸 하늘 보좌 우리 엉뚱한 생각합니다. 이 물질 세계 말고 또 영적인 세계 있을 것이다. 그 상상하는 대로 상상이 나라요. 바로 하나님의 보좌가 바로 내 속에, 내 속, 내 속, 내 속, 내 속, 내 속. 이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이 성경책이 딱 벌어지면서 이게 바로 보좌야, 보좌. 하나님의 보좌. 자, 그럼 우리 하나님의 보좌를 우리는 안고 살아가. 안고 살아, 안고. 자, 안고 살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요 사도행전 7장 가서, 자, 이 스데반 집사. 7명의 집사 중에 스데반은 돌 맞아 죽고, 빌립은 성 인도를 따라서 이디오피아 내신을 만나서 세례를 준 사역했고, 나머지 5명은 니골라당을 따라갔고, 그 세상으로 빠져나가 버렸고. 자, 그래서 지금 스데반이라는 이분이, 자, 왜, 자, 사울이란 청년 앞에서 그가 돌을 맞았느냐? 개인적인 생각이 돼요. 자, 누군가가 지금 하나의 사역자를, 하나의 선지자를 만나기 위해서는 누군가 나를 위해서 희생을 시켜야 돼. 제가 이해한 거는 사울이란 청년을 구원시켜서 이 스데반을 희생을 시켰다. 그렇게 하고 지금 이해가 안 돼요. 왜? 자, 성령 받고 말씀을 잘하는 스데반이 왜 딱 사울 청년 앞에서 돌 맞아 죽냐고. 그보다도 깊은 영적인 원리와 진리들이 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 요 사도행전 7장 49절도 주께서 가라사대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는가? 자, 무슨 집을? 반드시 집을 지어야 돼요. 하늘나라 집을 지어야 돼요. 자, 새하늘과 새 땅도 지어야 되고, 그 새하늘 새 땅이, 자, 계시록 21장 2절에 가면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데, 그거는 바로, 자, 새하늘과 새 땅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경은 우리의 속사람, 속사람. 이 속사람을 우리가 완성시키지 못하면 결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자, 성경은 배우고 익혀서 분별하여 나에게 적용을 시켜나간다. 이걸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자, 베드로전서 3장 19절에 보면, 자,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이 전해진다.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사도 베드로님도 자신이 알고 있는 이 말씀이 복음이 바로 자신의 옥까지 들어가야 돼. 자신의 영혼 속에 뭐가 있냐? 그 바로 흙, 먼지, 영혼들이 죽어 있어. 응. 원래 그 말씀 어느 분도 해석 못해요. 옥에 있는 영들의 복음이 선포된다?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신학적으로 알고 있는 옥은 전부 다 죽어서 가는 거예요. 천국도 죽어서 가는 거고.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사울이란 청년 이름이 바로, 사울이란 청년 이름이 바로, 사울의 이름이 바로 지옥이에요. 지옥. 지옥이고 음부고, 전부 다 번역이 음부고 돼 있었지. 사울, 사울. 히브리어를 알면 굉장히 이 성경이 바로 깊이 드러나요. 그래서 사울 청년 속이 바로 지옥이고, 그 속에는 배고픈 거지들이 와글와글 보글보글. 정리합니다. 왜 사울 청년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냐면은 그 미워 잡으러 간 게 아니에요. 배가 고팠어. 자, 세상의 지식은 다 됐지만 세상 지식은 배설물이요 똥물이요. 그래서 들어오면 자기가 알고 있는 그 배설물 똥물들은 아무것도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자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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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세상 지식은 정말 헛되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1강은 지금 새하늘 새 땅이고, 2강은 자, 이사야 1장, 그것도 지금 새하늘 새 땅 들어가고, 또 3강은 체질, 4강은 배설물, 똥물. 이런 강의들이 제 유튜브 올라 있으니까는 자, 찾아보시면 되고. 자, 이제 결론 들어갑니다. 자, 결론은 새하늘은 사도 요한의 안에서 열린다. 자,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서 눈을 감으면은 환상과 계시가 열리는데, 자, 무엇이 열리냐? 바로 창세기 1장이 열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환상과 계시는 밖에 성경을 열어주지 딴 거 안 줘요. 딴 거, 환상과 계시는 전부 다 반대 하나님은 요 기록된 말씀만 환상을 주는데 그것도 히브리어 성경으로 계시를 열어준다. 자, 그래서 밧모섬에 앉는 그 사도 요한이 창세기 1장을 쫙 보니, 아, 거기, 자, 그 하늘이 바로 자기 자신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나는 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나의 이 머릿속에 들어있는 이 더러운 세상 지식, 그걸 보고 세상의 영, 지식의 영, 자, 모든 세상의 영을 그리고 결론이 그걸 바로 자, 초등학문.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은 전부 다 초등학문이다. 이제 그 초등학문을 전부 다 불태워서 다 태워서 갈아서 바꿔야만이 우리는 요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여러분 안에 꼭 자, 떠들어 자, 주님으로 자, 부탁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두 분이 이렇게 또 전도실에서 40, 30, 아까 35년째 했다 그랬는데, 이 박용수 목사님이 한 2년 전에 43년이라 했으니까 지금 45년 정도 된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10년 전에 전도의 씨앗을 뿌리고 청년 때부터 복음을 전하셨는데, 그 이후로 이제 늦게 신앙을 하셨으니까, 35년 정도 됐으니까, 그때 초창기에 좀 하셨었나 봐요, 전도를.